저한테 왜 그러셨어요?
죄송합니다.
지금 이 앞에 줄을 엄청 서 계셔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잠시만. 다 사진을 찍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찍을게요. 일단, 일단 여기 계신 분들, 오케이. 좀. 아, 근데 진짜 쑥스럽다. <laughs> 이런, 이런 대우받는 게 오랜만이라. 차원의 도서관. 여기 줄을 서야 되네요. 슈퍼패스권. 그러니까 그런 거 있어야 되는데. 나 이런 거 기다리는 거 못 하거든요. 명훈이, 지금 명훈이 만나려고 가보는 거예요. 예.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안쪽에서 사진 촬영.
오. 어? 오. 우와. 이게 스토리래요. 와, 잘 만들었다. 뒤에 막 책장 있고.
저희, 저희 다음 이야기는 책장 뒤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 오. 책장 뒤.
네, 마을에서입니다. 안쪽에서 자유롭게 촬영 가능하세요.
오. 우와, 아, 나 사진 찍고 싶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사진 한 번만. 네, 감사합니다.
앞쪽에 턱 조심.
오, 나 사진 찍는다. 잠깐 찍을게요, 님들.
하나, 둘, 셋. 네, 촬영 완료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루디브리엄. 오, 이거 뭐야, 액자들도 있네. 오, 뭐야, 이거. 루시드. 오. 어, 얘도 있다. 여러분들 사진 요청이 좀 있으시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아르카나. 고래정령.
너무 귀엽죠?
여기 넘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오, 오.
지금 도착했습니다.
데이오. 대글자. 띵운이 올시다. 내가 나 어딨냐, 나? 저 있다. 왜 구석에 있어? <laughs>
어려운 일이 있으면 언제든 찾아.
모서리. 에, 오, 여기 이렇게 애니메랑, 아, 이게 다 그건가 보다. 컨셉 아트라 하냐? 어, 루델팡. 와, 루델팡이 다르긴 하네. 미친 직업. 제일 예쁘긴 하다.
야, 금액도 이렇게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모험에서입니다. 바닥에 턱 조심하세요.
네, 네.
여기 발판에 서시면 목소리를 제일 잘 들을 수 있습니다.
아, 아, 그런가요? 오, 들린다. 오. 수. 난, 난 여기가 제일 기대돼. 오. 오.
아, 귀 아파. 미안, 미안, 미안. 왜 뭐 이상한 소리 들려? 도망치자, 도망치자. 네, 감사합니다. 오, 뭐야, 이거? 우와. 오, 이거 만질 수 있나? 오, 만져줘, 만져줘. 다시 검마 잡고 싶다. 어, 목소리도 멋있어. 아, 막. 음. 야, 이거 칼이 너무 종이칼인데? 너무 퀄이 다른데, 검마랑? 아, 눈치 챙겨, 오케이. 지립니다, 세렌. 이게 익스트림 세렌이지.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우와. 야, 이게 일리움 아님? <laughs> 검은 마법사가 진짜 보스 같은데. 검마에 비하면 뭐, 뭐가 없네. 아, 끝인가 봐요, 님들. 이게 뭐야? 뭐, 리프렌가, 이게? 이거 그 미라님의 마님? 도원경? 요거는, 아, 이게 카인인가? 음, 맞나? 용사님 모험은 언제까지나 기록될 거예요. 찍, 찍, 찍. 이렇게 끝인가 봐요. 음. 감사합니다. 아, 네. 이게 뭐야? <laughs> 개돼지. 여기 뭐냐? 이게 뭐야? 오, 주벗. 대왕 주벗. 나 찍고 싶다, 저기. 근데 여기 줄이 길어요. 와, 개 많아. 미쳤어요. 저기 뭐냐? 슬라임 앞에 사람들 짱 많네. 여기 뭐 매난민들인가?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laughs> 오, 안녕하세요. 이거 살까, 이거?
아, 그래요? 어, 아, 아, 그쪽 아니에요. 이쪽에 쓰셔야 돼요.
아, 그래요? 나 엔젤릭 버스터한테 쓸라 했는데.
아, 엠버세요, 혹시?
에? 저 엠버 좋아해가지고.
아, 네.
<laughs> 음, 큰일 날 뻔. 음. 이건 얼마예요?
세나가 품절이에요.
아, 그래요? 아, 이런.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방송하시나요?
네네네. 아, 또 사고 싶은 거 품절이네. 에? 주신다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다 주셨어요. 잘 쓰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이거 한 오 일은 휴방해야 될 것 같다. 아유, 안녕하세요.
도적, 도적이세요?
<laughs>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 방송, 방, 방송 중이신가 보다.
네. 네네네, 찍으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만났어, 만났어. 오케이, 밥 먹자. 아, 이렇게 명훈이랑 투샷을 찍을 줄이야.
반지와 배지. 와.
평소에 캠으로 턱을 더 키운 거구나, 이러고 있네.
아, 무슨 소리예요. 형, 형이 말해줘. 키운 거야, 줄인 거야?
실물이 더 심각해.
실물이 뭐라고?
실물이 더, 더 나왔는데요?
아이! 형.
제가 저기 해조님 인터뷰도 괜찮을까요? 오늘 이렇게 오프라인 메이플 행사에 오신 저기 소감이 어떠세요?
좀 감동이에요.
어떤 게 감동이죠?
저를 이렇게 많이 알아봐 주시고 사진 찍어 가주시는 게 영광입니다.
네. 네. 아, 지금 메이플 한 지가 몇 년 됐어요?
이십 년.
이십 년 했다고요?
이십 년 했죠?
메이플 태어나고서 계속 하셨던 거예요?
네, 초등학교 때부터.
와, 진짜 오래 하셨다. 그 메이플 이십 년 동안 하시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있다면?
네. 행복은 모르겠고 슬픈 순간은 많이 있어.
<laughs> 그럼 가장 슬펐던 순간?
일단 사건 터졌을 때.
사건?
사건 터졌을 때.
어떤 사건이요?
그거는 야, 이것만 보면 가슴 뜨거운 기억이.
아, 넘어가고. 그 혹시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방송 복귀했는데 이 본인에 대한 비전이 있다면?
루델팡 기다려라.
<laughs>
내가 딴다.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Thank you.
드디어 때가 왔다. 원기형하고 싸울 때가 됐다. 안녕하십니까. 강원기 디렉터님이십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한테 왜 그러셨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하시대요. 일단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실까요?
룰은 두 판 이기면 초콜릿 드릴 거고 세 판 이기면 네, 원키 쿠폰 드릴 거예요. 한 판이라도 지시면 끝나는 겁니다.
남자는
어...
남자는 무기입니다, 디렉터님.
네, 저는 알겠습니다.
네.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왜 그러셨어요?
이거 왜 저한테?
왜 그러셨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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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사죄의 의미로 초콜릿이라도. 네.
그 혹시 디렉터님, 듀블 이펙트 소리 롤백 생각 없으신가요?
네. 어,
칼진 맛이 없어졌어요.
하게 드리겠습니다.
음, 그 꼭.
네. 사진만 있으면 서운하니까.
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신해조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디렉터님이었습니다. 원기형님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무슨 남자는 묵 했는데 둘 다 찌내고 빠내고 이렇게. <laughs> 기싸움 절대 안 지려고 그냥 둘 다.
곧 종료될 예정이에요.
여덟 시인가 봐요, 님들.
오늘 여러분을 만나서 너무 기뻤어요.
끝, 끝, 끝. 뛰어, 뛰어, 뛰어. 아이고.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쩐다, 쩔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아무튼, 예, 살짝 팬페스트인지 팬미팅인지 여러분들 덕에 진짜 즐거웠습니다. 우리 선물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원경 만나 뵙고, 하남자 가위바위보 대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원경은 나를 배려해 준 거겠지. 알찼다.